어, 한국해양대학교의 오광석입니다. 어, 오늘 어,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부산에 대한 이야기이고 또 실제로 이제 빈집에 관련된 실제 사례들 제가 경험하고 요즘도 어, 어, 계속적으로 지금 그 현장에 있고 있, 있으면서 어, 경험했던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 왜 전주에서 어, 부산의 먼 어, 데서 와서 이제 부산 이야기를 해야 되느냐, 그게 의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부산 하면은 거의 삼백만 이상의 대도시인 광역시임에도 불구하고 어, 전국적 상황에서의 인구 감소에 대한 문제, 인구 소멸의 문제를 어, 동시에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이런 빈집에 관련된 인구 소멸에 대한 문제는 어, 굉장히 사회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어, 특정한 도시나 건축의 문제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어, 다시 한번 제가 시작 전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그림은 어, 꽤 오래전부터 이제 사회 이슈화 되었던 문제이죠. 우리가 시군구의 인구 소멸에 대한 기준을 통해서 거의 삼십사 점 육 퍼센트의 인구 소멸이 앞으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어, 굉장히 자극적인 부분입니다. 하지만 요 내용을 조금 더 집계 오류를 읍면동으로 더 세분화시켜 놓으면 훨씬 더 어, 자극적이고 어, 훨씬 더 심각하다라는 어, 그런 측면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작년 시월에 어, 행안부에서 인구 소멸 지역을 지정을 하면서 과거 국토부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진행했을 때 재정 사업에서 어, 기금 사업으로 이렇게 전환을 하는, 그렇게 해서 어, 올 오월 달에 예, 팔십여 개의 지자체들이 어, 인구 소멸 관련돼 있는 어, 대응 방안을 다 제출을 했고, 어, 지금 이제 그 서류 내용들을 검토하고 있는 그런 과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어, 부산광역시가 어, 동구, 서구, 영도구 세 군데가 인구 소멸 지역 지자체로 지정이 되는 바람에 영도구와 같이 어, 이 사업 제안을 어, 얼마 전에 끝내고 지금 이제 심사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빈집에 대한 구조적인 문제 그리고 동태적 상황들을 면밀하게 살펴보면 어, 원인에 대한 진단뿐만 아니라 이 빈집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에 대한 현장에서의 답도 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예, 제가 이런 어, 장표들과 내용들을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제가 현장에 있었던 실증적 사례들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래쪽에 나와 있는 어, 바표에 보면은 벌써 이천십오 년도부터 부산의 원도심인 동구, 서구, 영도구는 인구 소멸 기준을 벌써 이제 초월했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아미초장 지역 내에 이렇게 빈집이 발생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범죄 발생률들이 굉장히 일치해지는, 그래서 이런 빈집들이 앞으로 제대로 파악이 돼야 될 것 같고 그에 대한 대응도 충분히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도심 내에서 옆에 집이 비어 있을 때 그 집이 고양이 소굴이 되거나 새똥을 사는 그런 소굴이 되었을 때 그 우는 소리 때문에 새벽에 옆에 주민이, 노인분들이 잠을 못 주무신다든가 또는 위생상 때문에 옆집이 결국은 또 다른 집으로 비우게, 못 살기 때문에 또 비우고 비우고 하다 보면 결국 도심 내에서의 이 빈집은 하나의 암적 존재가 된다. 계속적으로 확장이 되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제 이런 것들을 도시 정비 사업들을 통해서 하려고 했더니 위치나 입지를 봤을 때 결코 민간 영역에서 사업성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버려질 수밖에 없다. 물론 공공기관인 지방도시공사나 엘에이치공사 같은 데가 있지만 여기에서도 어, 상당한 사업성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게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이천삼십 년인데요. 오늘은 어, 생략을, 십팔 년은 생략을 하고 이천이십 년은 우리 베이비부머 세대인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육십삼 년생 중에서 아, 가장 맏형인 오십오 년생이 드디어 육십오 세 노인이 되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근데 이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한 팔십만 명 이상이 앞으로 구 년간 지속적으로 노인 세대로 앞으로 편입이 되게 될 거고, 이거는 조금 더 멀리 보면 칠십이 년생까지 계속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어, 최근에 이제 학-, 우리 아이들이 태어나는 걸 보면 이십구만 명이 이제 곧 깨어질 텐데, 그러면 태어난 아이는 이십구만 명이 삼십만 명이 채 안 되고 계속적으로 매년 노인은 팔십만 명씩 쏟아져 나오게 되는 이 인구 구조에 대한 문제, 이 부분이 원천적으로 도심이든 또는 지방이든 또는 농어촌이든 어, 인구 소멸뿐만 아니라 빈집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이 맏형인 오십오 년생들이 칠십오 세 후기 고령기에 접어들게 되면서 많은 의료비들이 이제 쓰게 되죠. 그래서 결국 육십 세 이상이 전체 평생 동안 쓰는 의료비의 삼분의 일을 이때부터 쓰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지속적으로 팔십만 명 이상의 노인 세대들이 우리 사회 속에 편입되기 시작하는데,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 가장 중요한 필수적인 의료비 문제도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거기 별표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 칠십오 세와 후기 고령기와 전기 고령기 사이에 의료비의 증감률을 보면 위에 앞에 있는 세 자리 숫자의 숫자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만큼 굉장히 이 앞으로 사회적인 문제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이렇게 급속도로 속도의 문제에서 물론 일-, 현재의 총량은 일본이 가장 노령화되어 있는 나라라고 하지만 그 속도 면에서 보면 전 세계에 우리나라가 톱이 될 것이며 앞으로 어, 저, 양적인 측면에서도 아마 가장 빠른 나라가 될 것이다. 이런 노인 세대들이 실제로, 어, 가계 구성이라든지 소득 수준을 봤을 때는 전체 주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어, 노인 빈곤율이 극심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런 측면들, 그리고 이런 노인 세대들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자산들을 봤을 때 금융소득이 점점 줄어들고 결국 마지막에는 집 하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가처분 소득이라는 게 어려워지죠. 그러면 생활이 빈곤해지게 될 뿐만 아니라 결국 아팠을 때 병원비도 제대로 해결할 수 없는 이런 세대가 되는 것들이 앞으로 우리 도심 또는 지방에 있는 빈집 또는 빈집이 발생될 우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주게 된다라는 측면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현상은 이미, 어, 일본의 경우는 겪고 있었죠. 그래서 일본에서도 도쿄 도심부에서 우리가 보통 가는 대도시에서 한 사십 분 정도만 택시를 타고 가면 주변 부분에 빈집들이 굉장히 많이 이, 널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도쿄 도심부, 우리로 보면은 수도권 외곽이죠. 외곽에도 이렇게 현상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으니 일본 전 열도를 봤을 때는 상당히 심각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특히 이런 일본에 있어서는 빈집을 내버려 두면 징벌적 세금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빈집들을 물려받는 자식들이 이 상속 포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아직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그래도 노친 노모님들이 계시는 나의 집을 내 애들한테 물려줘야 되라고 그 빈집이 철거하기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물론 어, 빈집특례법이라는 법들이 있지만 이거를 현장에서 실제로 가동시키는 데는 상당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부담을 행정이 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빈집이 철거가 되지도 않으면서 주변의 경관이라든지 삶의 질에 굉장히 이, 떨어뜨리게 되고, 그 때문에 옆에 담을 면하고 있는 옆에 있는 집들이 또 못 살고 떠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지는 이 현상을 빠른 시간 내에 에, 어느 정도 정리를 하려면 이런 세금 문제까지도 우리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일본의 경우에 그런 하나의 좋은 사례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이제 일본의 한 사례를 보면 이게 칠십 년대에 전 세계 도시학자들이 가장 칭송을 했던 도시계획을 잘 만들어냈던 단지입니다. 우리로 따지면 한 분당 정도 되는 지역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도쿄 도심부로부터 진입하는데 한 사십 분 정도밖에 거리에 떨어져 있지 않은 이 다마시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분양을 했을 때, 조성이 되었을 때 실제로 아파트 거래가가 분양가의 세 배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사십 년이 지나고 난 뒤에 이기가 전부 다 유령도시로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큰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앞에 보이는 왼쪽에 있는 위아래의 건물은 그 당시의 모습이고 오른쪽은 지금 현재의 모습입니다. 이게 이제 케이비에스 명견만리에서 나왔던 자료화면을 제가 재구성을 했는데요. 앞에 보이는 그 십이 층짜리 아파트에 지금 현재 단 네 가구만 살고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죠. 그러다 보면 엘리베이터가 각 층마다 쓸 수가 없습니다. 엄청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죠. 그리고 쓰레기 수거 차량도 일주일에 한 번씩 오다가 한 달에 한 번 오질 못하죠. 왜냐하면 이걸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도시계획관리 비용이라는 부분들이 몇 세대 살지 않은 사람들이 다 분담을 한다고 하면 상당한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쓰레기도 자기 차를 가지고 집하장까지 가서 버려야 되는, 그러다 보면 제일 먼저 떠나는 인력들이 결국은 젊은 세대들이 먼저 떠나게 되고, 지금은 칠십 년대에 그 세 배의 가격을 치렀던, 어, 그런 분양, 첫 분양했던 사람들이 아직도 몇 세대들은 살고 있고, 그 분양비를 지금 금융비용을 갚아가고 다 갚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들도 지금 발생하고 있다는 측면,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죠. 그리고 그 인근에 있는, 어, 초등학교가 초등학교가 아니라 지금은 어, 제가 서비스를 하고 있는 노인 휴양시설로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죠. 그래서 교실을 반틈을 내서 이렇게 같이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 왜 그러냐면 어머님이 노친이 치매 환자인데 나도 육십 대 은퇴를 했지만 앞으로 삼사십 년을 살아야 되니 바깥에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 과정에 어머님을 이십사 시간 간병을 할 수가 없죠. 결국 도쿄 도심부에 있는 집을 팔아서 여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후생연금하고 다 합쳐서 한 삼백만 원을 어, 받고는 있지만 여기에 한 달 생활비가 한 삼백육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럼 나머지 육십만 원은 밖에서 벌어야 되는. 그래서 자기가 밖에서 일을 할 때 모친 어머님을 모실 수 있는, 간병할 수 있는 이런 곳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는데, 이 일도 결국 곧 우리의 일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렇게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살펴봐야 된다. 지금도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이 현대의 고려장이죠. 결국은 가족들이 부담하기 어렵고 간병하기가 어려우니 결국 시설로 보내드리는데 그 비용 자체가 작게는 팔십만 원, 많게는 한 백삼십만 원 정도의 비용을 치러야 되는데 그 비용을 우리가 몇 년 동안 우리 자식들이 감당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특히나 이런 원도심 내에 있는 어, 가정의 경제 상황을 봤을 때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이렇게 팔십만 명 이상이 계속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를 공적 이등소득이라는 연금이라든지 이런 노령연금을 통해서 국가가 지원해 줄 수 있느냐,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런 측면들이 바로 우리 지자체 또는 우리가, 우리 지역이 이 문제를 미리 감지를 하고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해결해내지 않으면 나중에 국가의 손을 빌릴 수 없는 그런 재정 상황과 기금 상황이 곧 도래할 것이다라는 거죠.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빈집 문제 근원적으로 우리가 어, 살펴봐야 될 것 같다. 특히나 수도권으로 이전하고 있는 이런 많은 젊은 친구들이 좋은 일자리, 고급 일자리들을 만들어내는 친구들의 인구 이동이 더더욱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이런 마사 보고서 같은 경우도 결국 젊은 친구들이 먼저 이전을 하다 보니까 지방은 아이는 놓지를 않게 되고 인구 구성비가 점점 점점 안 좋아지게 되고, 수도권으로 서울로 갔던 젊은 친구들은 거기 인구 밀도가 높아지면 결국 집가가 올라가게 되고 거기에 상당한 주거 비용들을 자기의 급여 소득의 상당 부분을 투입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결국 서울로 갔던 젊은 친구들도 삶의 질이 가처분 소득이 높아지지 않는다. 많은 부분을 집가를 감당하는 주거비를 부담해야 된다. 그러면 결혼을 할 수가 없고 아이를 놓을 수가 없고, 그러면 지방은 지방대로, 서울 수도권은 서울 수도권대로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인구가 감소하는 지역으로 바뀐다. 그래서 지금 이 표를 보면 천구백구십 년 이후로 보면 서울 내와 서울 주변 부분의 경기권 내에 인구의 이동 상황들을 보면 결국 서울의 집가를 감당해내지 못하고 튕겨져 나가는 세대들이 경기권으로 몰려들고 있는 이 표를 볼 필요가 있고요. 그렇게 젊은 친구들이 선호하고 있는 서울 수도권의 에, 생산 총 아이를 놓는 인구를 보면은 가장 전국에서 낮다라는 거죠. 이게 단적으로 아까 앞서 일본의 마사 보고에서 나오고 있는 인구 이동의 근원적인 문제다. 그러니까 인구나 소멸이나 노령화의 문제보다 인구 이동의 문제가 훨씬 더 어, 심각하게 앞으로 우리 사회에 가져갈 것이다. 그리고 이런 젊은 친구들이 어디를 가느냐를 보면 결국 일자리입니다. 특히 요즘 사 차 산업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런 지식 서비스 제조업이라든지 반도체 같은 제조업이라든지 구글이나 네이버나 이런 지식 서비스업들이 어느 지역 내에 많은 도, 그런 회사들이 모여들고 있고 그것들이 전체로 청년들이 모여들고 있는 것을 서로 오버랩을 해보면 이렇게 예, 확연하게 일자리의 문제와 결국 청년의 문제와 도시의 활력 문제와 또 지방의 소멸 문제를 바로 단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특히 이런 동태적 추이에 대한 문제를 면밀하게 우리가 진단을 해야만 비로소 어, 빈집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랍니다. 앞으로 이제 제가 세 개의 문제를 어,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학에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현장에서 어, 필드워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도 어, 현장에서 불러서 직접 현장 수업들을 어, 십오 주 동안 이렇게 여러 수업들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에, 이론적인 측면보다는 현장에서 제가 직접적으로 부딪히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사업은 어, 이천십삼, 십사 년 이제 부산시의 경제기반형 사업이라고 해서 첫 선도 사업을 전국적으로 할 때였습니다. 전전 정부 때 이야기이죠. 그래서 부산역 일대의 관문지역과 그 너머에 있는 초량 상업지역, 그 다음에 초량동 주거지역 이렇게 세 개 구역으로 나뉘어서 진행이 되었는데, 관문지역 내에 부산역에는 코레일부터 시작해 항만공사라든지 이런 기관 협의가 잘 이루어지기가 어려워서 결국 사업 진행이 잘 안 돼서 주거지역만이라도 빠른 시간 내에 사업 효과를 주자라고 해서 이제 저한테 의뢰를 해서 제가 이십오억으로 어, 전체 사업들, 주거지역에 있는 모든 사업을 집약화시키고 땅을 사고, 어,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시공을 해서 주민들과 함께 하나의 회사를 만들면서 운영했던 사례입니다. 근데 이 예산도 결국 이월 예산이다 보니까, 어, 사업비를 소프트웨어 사업으로 전환을 할 수 없는 물리적 사업으로, 아니, 시설 사업으로 이십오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진행을 하다 보면 물리적인 사업도 중요하지만 이런 소프트웨어 사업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사업비를 어떻게 마련할 거냐, 여기서부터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던 부분들입니다. 어, 워낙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진행이 되어서 짧은 시간 내에 모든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눌 수는 없지만, 어, 대략적인 내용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작은 그림으로 보이는데 A, B, C, D라는 집들이 있습니다. A 지역은 그나마 이제 앞에 나와 있어서 그나마 상태가 좋았기 때문에 요거는 리모델링을 했고요. B, C, D는 사람이 살지 않는 오랜 십여 년 동안 방치되어 있던 공가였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들을 리모델링 하기에는 구조적인 문제가 이미 이제, 에, 중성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축을 가고 A 모델은 어, 리모델링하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첫째, 이제 이때 제가 먼저 들어가서 지역 주민들하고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은 건강하지만 십 년 뒤에는 무릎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해서 청소하기도 힘들고 빨래하기도 힘들다. 그때는 자식들이 어떻게 돌봐주신답니까? 라는 질문부터 먼저 던졌던 거죠.
그렇게 해서 또 그렇게 힘들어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을 가면은 사실은 사람 취급받기가 굉장히 힘들다. 실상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많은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이사장 병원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건강하고 내가 어, 활달하게 있을 때 그 커뮤니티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도 사귀게 되지만 내가 누워서 들어가게 되면 어, 굉장히 비참한 생활을 하기 쉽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측면들을 봤을 때 어, 지역 주민들이 지역 주민을 돌볼 수 있도록 평생을 같이 살던 이웃 형님 동생 하던 분이 마지막 내 숨 넘어갈 때 에, 물 한 잔을 입술에 에, 넣어주든지 마른 입술을 적셔줄 수 있는 그런 동네에서 평생을 같이 살고 거기서 삶을 마치는 게 어떻겠느냐. 어, 그런 공간들을 우리가 이 동네에 한번 만들어 봅시다. 단 그렇게 하려면 우리 역량들이 올라가야 되니 우선 돈 버는 것부터 먼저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이 집들이 옥상이 돈이 된다는 걸 한번 보여주죠. 옥상에서 보면 부산항이 내려다 보이고 도심이 보이면서 멀리 바닷가까지 보이는 이 좋은 공간에서 우리가 젊은 친구들이 바베큐를 해먹고 또 모임도 하고 어, 이런 것들을 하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돈 되는 옥상을 만들고 이런 요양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정부의 손을 빌리지 말고 우리가 스스로 돈을 벌어서 하나의 회사를 한번 만들어서 지역 주민 백 가구 정도 되는 이 지역에 한번 우리가 어, 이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라고 시작을 해서 주민들 백 가구 중에 한 삼십여 가구가 참여를 하면서 주식회사를 만들고 저도 이제 주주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런 민박업을 시작을 하기 시작을 했고 이 부분들이 꽤 많이 이제 알려져서 어, 상당한 이제 수익들을 남겼지만 이제, 이제 코로나 시기를 거치게 되고 지금 이제 이 건물들이 이, 이 주민들 게 아니라 어, 지자체가 소유하고 있는 시민자산화가 이행되지 않은 그런 한계점들이 있어서 지금 이제 또 다른 음, 모색을 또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집 중에 첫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트래블 카페 같은 이런 멀티미디어 센터 같은 그런 개념으로 가지고, 두 번째는 호텔의 에, 리셉션 룸 또는 또 그 프론트 데스크 같은 그런 어, 공간들을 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 주민들이 밥을 하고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공간. 맨 뒤에는 이제 어, 게스트하우스를 꾸몄는데, 원래가 이제 이런 게스트하우스의 집약촌이었는데 마을 백 가구 전체가 하나의 이런 민박촌을 꾸미기 위해서 우리가 네 개의 집 중에서 세 개는 거점 센터를 쓰고 나머지 한 집만 샘플로 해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을 하면서 전 집들이 이렇게 확장이 되면은 비어있는 집들, 어, 출가했던 세대들 빈 방들을 이렇게 민박촌으로 만들어 보자라는 그런 차원에서 시작을 했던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그림들은 이 건물이 이제 실제로 어, 건설공사 들어가기 전에 그나마 상태가 좋았던 A집을 통해서 다양한 파일럿 사업들을 진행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서울 수도권 내에 젊은 여행사용을 하고 있는 스타트업들을 다 불러서 여기에 소개도 하고 앞으로 같이 협업을 하자는 그런 과정들, 그리고 아는 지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바비큐 파티도 하고 하면서 이 공간의 가능성들을 어, 저희들이 검증하는 그런 과정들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여기에 활동가로 들어오게 되고 그분들이 주민들과 같이 결합을 해서 같이 이 주식회사를 만들고 마을기업을 만들고 하면서 어, 다양한 지자체뿐만 아니라 지역 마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여러 어, 산하기관들과의 협업들을 통해서 주민들과 역량들을 키워나가고 그런 부분들을 홍보를 통해서 전국적으로 많은 알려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거점 공간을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공사하는 과정에도 굉장히 민원이 많이 생길 것 같아. 왜? 어, 좁은 골목길에 장비가 들어갈 수 없고 차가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다 이고지고 실제로 이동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철거하는 과정에 비산먼지나 소음들이 다 민원이 생긴다. 근데 여기에 우리 마을에 같이 하나의 회사, 주식회사를 만들었으니 우리 회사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니 이런 부분들을 어, 어느 정도 민원도 어, 쉽게 넘어갈 수 있었던 부분이었다. 그래서 어, 제가 주민들하고 같이 먼저 들어가서 인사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두 달 동안 점심을 늘 같이 먹고 하다가 점심 먹는 시간이 점점 점점 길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을 하게 되고, 항상 회의를 마치고 나면 어, 가지고 각 가정마다 가지고 왔던 어, 밥을 같이 나누고 음식을 나누게 되고, 또 이분들이 집밥은 만들 줄 알았지만 남들한테 파는 밥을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와이엠씨에이를 공간을 빌려서 실제로 어, 주방장들 이렇게 전문가들을 통해서 레시피도 잡게 되고, 또 우리가 오는 거는 나이 드신 분들이 아니라 젊은 친구들을 여기다 모셔야 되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니 그런 노는 법도 어, 같이 진행을 하게 되면서 창립총회를 하게 되고, 또 이것도 그냥 언론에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콘티를 짜고 연출을 하고 촬영을 해서 계속적으로 홍보를 해야지 항상 우리가 돈을 주고 누구한테 맡길 수는 없는 일이다. 그래서 어, 지역 케이블과 함께 에, 이렇게 촬영하는 법, 홍보하는 법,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법, 이런 것들도 주민들과 같이 진행을 하면서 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옥상에서 바비큐 파티를 할 때 건강한 음식을 제공해야 된다 해서 옆에 땅들을 실제로 이렇게 개간을 해가지고 야삼야채 같은 거를 실제로 기르기도 하고요. 또 어, 워크, 그러니까 글로벌 워크넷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젊은 친구들이 이런 봉사활동을 하면서 어, 개소식 앞두고 손이 부족, 일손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하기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의 활동들을 저희들이 다 기록을 하면서 마을기업으로 행안부에 이제 지정이 되면서 또 보조금을 받게 되고, 그걸로 아래쪽에 있는 이런 캠핑 도구들을 옥상에다가 어, 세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알고 어, 국토부든지 행안부에 있는 많은 중앙 공무원들이 여기에서 하룻밤을 머물면서 같이 지내게 되고, 이런 사업들을 앞으로 같이 보건복지부, 행안부, 국토부가 합쳐서 커뮤니티 케어 사업들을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 그런 의견들을 이제 반영하는 그런 과정들. 그 외에 부산 시내에 있는 다양한 산하기관들과 어, 마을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세미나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알려지게 되면서 방송에 출연을 하게 되고, 또 이것들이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젊은 친구들이 우리 여기에 여행 상품에 탑재를 시켜서 마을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젊은 친구들을 기를 수 있는 이런 공간들도 만들어 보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분들이 예, 즐겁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건강을 유지해야 되는데, 아침에는 같이 요가도 같이 하게 되고요. 김장철에는 공동 작업장도 만들게 되고, 또 축제가 있을 때는 지역 주민들끼리 같이 먼저 만나고, 또 이런 것들이 확장이 되면 외부 이벤트를 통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이런 단지 잠만 자는 장소가 아니라 어, 다양한 행위와 이벤트가 있는 이런 장소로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제 이 기반이 되는 부분은 다양한 프로그램이나 소프트웨어 사업과 그 다음에 하드웨어 사업들이 잘 결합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측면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부산시가 이런 현장 실무 인력들이 굉장히 현장에서 많이 부족합니다. 이런 것들을 키우기 위해서 삼 년 동안 어, 실무 인력들을 현장에서 키우게 되었을 때 예, 지원을 하는 사업들을 만들게 됐습니다. 올해가 이제 마지막이 되는데, 이런 청년 도시재생사 계획가이기도 하고 현장에 있는 활동가로서 역할을 하게 되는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실제로 어, 재생사업이 이루어지는 현장에다가 어, 십오 주 동안, 한 학기 동안 같이 파견을 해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만들어내고, 빈집의 문제들, 이 사례는 어, 전국 재생사업 중에서 가장 많은 빈집을 사들였던 사례입니다. 영도 내에 근처에 있는데, 예, 전체의 집의 한 사십 퍼센트가 빈집이죠. 빈집인데 그중에 사십 퍼센트를 사들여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학생들과 함께, 예, 기획을 하고 이게 실현을 실제로 실행을 할 것인가, 그런 문제들을 같이 고민을 하는 자리였었습니다. 그래서 어, 수업을 학교에서도 하기도 하고 현장에서도 하기도 하고, 또, 어, 필요한 전문 지식들은 온라인을 통해서 탑재를 시켜서 진행을 했던 거, 그리고 결과물들은 또 주민들과 함께 예, 아이디어를 냈던 것들을 성과 공유를 같이 진행을 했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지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실제로 현장에서 사업을 할 때, 예, 반영이 되게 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일곱 채의 집들이 예, 지금 새롭게 예, 리모델링이 되어서 다양한 거점 시설로 운영이 된 그런 기반이 되었던 파일럿 사업들을 진행을 했고요. 요건 이제 올해 가장 따끈한 내용입니다. 어, 지역 내에 있는 어, 하나의 기관에서 지원을 지역 상생 협력 사업이라는 어, 지원을 저희들이 제안을 하게 되었고, 거기에서 어, 이런 부산에 있는 원도심 내에 육십 대 후반에 칠십 대 여성이 혼자 살고 있는데 에, 도시정비 사업을 할 수 없는 사업성이 없어서 계속적으로 집은 허물러 가고 있는, 어, 되어가고 있는데 고칠 수 없다. 그래서 수전도 고쳐야 되고 전기도 고쳐야 되고 타일도 떨어진 거를 고쳐야 된다. 그러면 한 번도 드라이버나 벤치나 망치를 써보지 못한 분들이 이런 것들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이제 제가 제안을 해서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집수리 사업을 한번 교육을 좀 해야겠다. 그래서 지역 내에 폐교가 되어 있는 교실 한 켠을 일 점 오 평짜리 집을 지어서 그 내에 타일도 발라보고 어, 도장도 해보고 그 다음에 변기도 교체해보고 하는 그런 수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타일 바르는 작업을 저하고 같이 주민들이 같이 진행을 했던 그런 부분. 그래서 이제 여기 첫 번째, 예, 보여주는 게 이제 변기가 있는 일 점 오 평짜리 교실입니다. 폐교가 되어 있는 지역 내 폐교의 교실 한 켠에 이렇게 집을 지어놓고 다양한 장비 교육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지금 이제 타일 바르고 그 다음에 예, 문틀을, 어, 교체하고 그 다음에 앞에 데크도 깔고 하는 이런 수업들을 앞으로 이제 팔 주차로 계속 이제 진행을 하면서 지역 주민들이 아, 자신감 있게 내 집에 수전을 고칠 수 있겠구나, 어, 이런 정도까지 교육을 하면서 빈집이 발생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어, 그런 사업들을, 어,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상, 어, 짧은 시간 내에, 에, 저희 내용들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